새 페이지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새로운 탭으로 표를 새로운 탭을 추가해서 캘린더를 선택하면 캘린더에서는 드래그만으로 Alt 드래그를 하시면 반복을 매주 내일 버튼을 누르면 잘 바뀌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을 위한 노션입니다. 이번에는 내 맘대로 노션 할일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노션을 사용하기 전에는 마이크로소프트 To Do나 아웃룩 혹은 분더리스트 같은 To Do 앱을 사용해서 할일 관리를 해왔는데요. 이런 할일 관리 앱들의 불편한 점이 내가 딱 원하는 형태로 할일 관리를 할 수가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또 별도의 서비스를 이용한다는 불편함도 있었고요. 지금은 노션으로 할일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노션 할일 관리는 내가 원하는 형태로 할일 관리를 할 수 있고 할일 자동 반복도 가능하고 내일이나 다음 주 다음 달로 할 일을 미루는 버튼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먼저 왼쪽에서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고요. 형태는 보드 레이아웃을 적용합니다. 새 보드로 이름은 할일 관리. 노션에서 제공하는 보드 보기는 기본적으로 할일 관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시작 전에서 새 페이지 예를 들어서 뭘 할까요? 쓰레기통 비우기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또 사이드바에서도 물청소, 또 새로 만들기에서도 고양이 밥주기 이렇게 누르면 기본적으로 다 시작 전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할 일의 진행에 따라서 진행 중, 완료 이렇게 이동을 해 가면 되는데요. 근데 여기에 좀 아쉬운 게 날짜가 없네요. 그쵸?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혹은 언제 해야 되는지를 표시하기 위해서 날짜 속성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왼쪽에 보기 설정에서 속성, 담당자 속성은 필요 없겠죠. 요거는 속성 삭제해버리고 새로운 속성으로 날짜 속성을 추가하겠습니다. 자, 지금 날짜 속성은 기본적으로 보이도록 설정이 될 텐데 안 보이시죠? 그 이유는 날짜가 입력이 안 됐기 때문입니다. 오늘 날짜인 1월 3일을 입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또 물청소는 내일, 이 쓰레기통 비우기는 완료된 거니까 어제로 이렇게 설정을 하면 보입니다. 그런데 나는 이러한 보드 보기는 불편해. 차라리 그냥 표로 보고 바꾸는 게 낫겠어 하실 때는요, 보드 보기 오른쪽에 새로운 탭으로 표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맨 앞에 날짜 놓고 그 다음에 상태 놓고 이름 넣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완료를 시작 전으로, 물청소를 진행 중으로 이런 식으로 상태를 바꾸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나는 이것도 불편해. 달력 형태로 보고 싶어 하는 것도 가능해요. 새로운 탭을 추가해서 캘린더를 선택하면 이렇게 바로 적용이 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상태가 안 보이네요. 그럼 상태를 보이도록 속성을 편집해 보겠습니다. 속성에서 상태에 보이게. 네, 이제 보이네요. 전 개인적으로 이 캘린더 보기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반복을 하거나 날짜를 변경하기 쉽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표 보기에서는 날짜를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클릭을 해야 바꿀 수 있다면 캘린더에서는 드래그만으로 쉽게 변경을 할 수가 있거든요. 뿐만 아니라 반복하는 것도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서 매주 금요일마다 다음 주 주간학습을 출력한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쭉 반복될 때 이동이 아니고요. Alt 드래그를 하시면 쉽게 같은 할 일들을 반복해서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그런데 이것도 귀찮아. 자동으로 그냥 할 일이 생성되면 안 될까? 아웃룩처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부터 노션 할 일 반복 알아보겠습니다. 노션 할 일 반복은요, 템플릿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새로 만들기 옆에 자그마한 템플릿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템플릿으로 주간학습 출력 이렇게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날짜로는 복제하는 날짜를 선택할게요. 자, 이제 템플릿이 만들어졌으니까 자동으로 생성되도록 다시 템플릿으로 들어가서요. 주간학습 출력 옆에 있는 편집을 눌러서 반복을 매주 금요일로 설정해서 저장해 주는 거죠. 이제 이렇게 되면은 매주 금요일 자정이 되면 주간학습 출력이 생성이 되는 겁니다. 할 일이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아, 내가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오늘 그만하고 내일 해야겠어. 할 일을 내일로 미루고 싶다. 혹은 아, 이 할 일은 다음 주나 하면 되겠는데? 이렇게 할 일을 미루는 버튼을 표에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 내일로 미루는 버튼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로운 버튼을 추가하고요. 내일, 네, 그리고 간격은 Alt키를 누른 상태로 쭉 최소한으로 만들어주고 편집에다가 속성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버튼을 클릭할 경우에 실행이 되는 작업이에요. 새로운 작업은 속성을 편집합니다. 날짜 속성을. 내일을 하기 위해선 수식을 넣어줘야 되는데요.
내일, 오늘 날짜에다가 1을 더하면 되겠죠. date add 수식을 사용합니다. date add, A 대문자입니다. 그리고 today에다가 1을 더한다. 1이 뭐야? days. 날짜입니다. 저장, 저장. 이제 2월 7일로 되어 있어도 내일 버튼을 누르면 오늘 1월 3일이니까 1월 4일로 바뀌겠네요. 잘 바뀌었습니다. 나는 더 미루고 싶어. 아예 한 3, 4일 미룰 수 없을까? 가능하죠. 요 내일 버튼을 복제해서 3일로 한번 바꿔볼까요? 3일. 수식도 1이 아니라 3으로 바꾸면 저장, 저장. 됐네요. 이렇게 한다면 뭐 3일 뒤, 7일 뒤, 뭐 30일 뒤 얼마든지 바꿀 수 있겠죠. 이제 고민되는 거는 다음 뭐냐면 나 특정 시점으로 바꾸고 싶어. 예를 들면 다음 주 월요일 혹은 다음 달 1일로 바꾸고 싶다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요. 수식을 좀 더 복잡하게 설정을 하면 돼요. 어려우시지만 한번 보시고 그래도 힘들면 템플릿을 복제하시면 되니까 걱정 마시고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로운 버튼 속성을 하나 추가하고요. 이거는 다음 주 월 편집 자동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버튼을 클릭하면 날짜를 바꾸고 그 날짜는 수식으로 만드는데요. 이렇게 만듭니다. 이게 어떻게 되어 있는지 설명을 드리면요. format date today d 소문자 d 하나가 되어 있는데 format date는 날짜에서 숫자를 추출하는 겁니다. D라고 되어 있는 소문자 하나는요, 요일을 뜻해요. 월, 화, 수, 목, 금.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5가 됩니다. 근데 이 5가 텍스트로 나와요. 그래서 to number를 사용해서 이거를 또 숫자 유형으로 바꿔줍니다. 자, 그러면 7 빼기 5 더하기 1. 그럼 얼마일까요? 3이죠. 그럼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토, 일, 월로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앞에 살펴본 것처럼 date add를 해서 3일을 오늘 날짜에 더해준다 라는 수식이 되겠습니다. 저장, 저장. 네, 간격은 쭉 최소한으로 해주고 한번 볼까요? 1월 31일로 되어 있는데 다음 주 월요일이면 1월 6일이군요. 다음 주 월요일 클릭. 네, 잘 바뀐 걸 확인했습니다. 이번에는 다음 달 1일로 바꿔볼게요. 다음 달 1일 네, 새로운 버튼 추가하고요.
다음 달 1 간격 좁혀주고 네, 편집해 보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날짜를 편집하는데 수식으로 입력할 거고요. 날짜는 이렇게 입력하겠습니다. 요거는 복잡해 보이지만 구조는 실은 더 간단해요. 오늘 날짜에다가 한 달을 더한다. 그리고 오늘의 날 빼기 1만큼을 오늘 날짜에서 뺀다. 입니다. 그럼 오늘이 1월 3일입니다. 한 달을 더하면 2월 3일이겠죠. 근데 여기서 오늘 날짜 3에다가 하루를 뺀 2를 빼는 거죠. 그러면 2월 3, 2월 2, 2월 1일. 다음 달 첫날이 되는 거죠. 저장, 저장. 네, 오늘은 내 맘대로 노션 할 일 관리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원하는 형태로 나의 할 일 관리 페이지를 만들 수도 있고요. 자동으로 반복할 수도 있고 내일, 다음 주, 다음 달 원하는 대로 미루기 버튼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선생님들도 이제 2025년에는요, 노션으로 할 일 관리 해보세요. 감사합니다.